딥러닝으로 학습한 로또 데이터는 1회차부터 976회차이며 1등 예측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1세트는 8, 18, 28, 34, 35, 45. 2세트는 6, 10, 18, 28, 38, 42. 3세트는 4, 5, 16, 21, 24, 34. 4세트는 12, 16, 18, 32, 36, 37. 5세트는 7, 19, 22, 37, 38, 45. 나머지 5세트는 잠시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습한 로또 데이터는 최근 50회차인 927회차부터 976회차이며 1등 예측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1세트는 6, 12, 25, 33, 34, 39. 2세트는 4, 6, 14, 15, 42, 44. 3세트는 16, 18, 22, 24, 39, 42. 4세트는 4, 5, 11, 13, 20, 39. 5세트는 10, 18, 20, 28, 39, 42. 이번 주는 꼭 대박 나시길 기원드립니다.